자, 34번부터 38번 지문. 형사법과 민사법 지문이야. 법 지문이니까 법의 기본 내용이니까 좀 알아두는 게 좋겠어. 용어들. 자, 법질서 아래에서는 관계의 종류에 따라 적용해야 할 법의 분야가 달라지는데 법의 대표적인 분야는 형사법과 민사법이다. 형사법 동그라미, 민사법 동그라미. 형사니까 형벌과 관련된 일에 대한 법이고 민사법이니까 이제 그 국민들 사이의 일에 관련된 법, 민사법. 자, 형사법은 국가와 범죄자 간의 법률관계를 규율하며, 여기 주자. 형사법은 누구와 누구? 국가와 범죄자, 나라와 범죄자 간의 법률관계를 규율하며, 민사법은 또 밑줄자. 민사법은 개인과 개인 혹은 개인으로 인정되는 법인과의 관계에서 적용된다. 법인이라는데 우리 법인 회사 많이 들어봤지? 그치. 법인 할 때 인자가 무슨 인자겠어? 사람 인자. 법으로 인격체로 대우를 받는 거야. 법인이라고 해. 자, 형사법의 목적은 네모치자. 이다음부터 형사법 얘기니까. 형사법의 목적은 사회 질서 유지 및 범죄 처벌로 공익을 위해 국가가 범죄자에게 형벌을 가한다. 다시 무엇을 위해서? 공익을 위하고 있어. 공익. 아까 공이 뭐였니? 공공의 이익. 그렇지, 공공의 이익. 그래서 국가가 범죄자에게 형벌을 가하니까 형사법이 되겠지. 자, 여기서 형벌은 생명, 자유, 명예, 재산 등에 관한 기본권을 박탈하는 것이다. 즉 생명을 뺏을 수도 있어. 사형. 그다음에 자유를 빼앗을 수도 있어. 몇 년형 이런 거 있겠지. 그다음에 명예도 빼앗길 수 있고, 재산이니까 돈을 거둬들이기도 하는 거지, 그렇지? 자, 이런 기본권을 박탈하는 것을 내용으로 한다. 민사법은 네모치고 색깔 바꿔서 민사법은 네모치고 끊어주자. 민사법은 개인 간 분쟁 해결 및 개인의 권리 보호를 목적으로 한다. 이거는 개인 간의 분쟁 해결, 개인의 권리 보호, 목적이 다르지. 앞에는 공익이 목적이었는데 이건 개인 간이야. 자, 사건 당사자들이 평등한 관계임을 전제한다. 기본 전제는 항상 신경 써야 돼. 당사자들은 어떤 관계다? 평등하다. 평등하다. 그러니까 평등한 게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되는 거야, 무조건. 자, 이걸 전제하고 손해와 이익을 조정하여 당사자 사이의 수평적 균형 관계를 회복시키고자 하는 것이다. 균형 관계를 회복시키는 다시 평등하도록 만들어주겠다는 얘기네. 그러므로 소송이 진행될 때 형사법과 민사법의 소송 당사자와 소송 내용은 상이할 수밖에 없다. 상이하다는 게 뭔 뜻이야? 상자는 서로 상자, 이자가 다를 이자. 서로 다르다.
자, 서로 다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소송 당사자도 다르고 소송의 내용도 다르게 되는 거지. 자, 먼저 형사소송의 당사자는 형사소송이니까 다시 네모치고 색깔 바꿔서. 자, 형사소송의 당사자는 검사와 피고인, 밑줄 치자. 검사랑 피고인. 검사 많이 들어봤고, 피고인이잖아. 피고인. 피는 당했다는 뜻이야. 고는. 그렇지. 고소고발을 당한 사람, 그렇지. 그래서 고소를 당한 사람 이런 뜻이 되겠어. 고소를 당한 사람으로 공익의 대표자인 검사. 우리 검사를 꾸며주는 말이 뭐야? 공익의 대표자. 그렇지. 공익을 대표하는 사람은 검사가 되겠어. 이 검사가 범죄 혐의가 있는 자를 피고인으로 기소를 하여 소송이 시작이 된다. 이때 기소란, 기소 동그라미 치고 단어 다 알아둬야 돼. 기소란 검사가 특정 형사사건에 대하여 법원의 심판을 요구한 일, 형사사건에서 법원의 심판을 요구하는 일 밑줄 치자. 이게 바로 기소가 되는 거지. 자, 피고인의 유죄 입증은 피고인, 고소 당한 사람이었지. 유죄, 죄가 있다는 거지. 유죄 입증은 검사가 담당한다. 다시, 유죄 입증은 누가 해야 되는 거야? 이건 검사가 하는 일이야. 자, 그리고 피고인은 변호인을 통해서 반박할 수 있다. 피고인이 할 일은 뭐야? 반박하는 일. 변호인을 통해서 반박하는 일. 법원은 검사의 입증과 피고인의 반박을 토대로 피고인의 범죄 성립 여부 및 잘못의 정도를 따진 후 그에 합당한 벌을 내린다. 이거는 법원이 할 일이지? 그치? 사법부가 할 일이야. 이때 어떤 두 사람이 같은 종류의 범죄로 기소되었더라도 범죄 동기, 정황, 피고인과 피해자의 합의 여부 등을 고려하여 형량이 결정된대. 다시 한번, 범죄 동기에 따라 형량이 달라질 수 있지. 정황에 따라서도 합의 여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 그래서 형량이 결정되므로 두 사람의 최종 선고형은 달라질 수가 있다. 똑같이 도둑질을 해도 동기에 따라서 처벌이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검사가 피고인을 기소하면 소송이 시작되는 것이 원칙이다. 다시, 소송이 시작되는 건 뭐부터 시작이 돼? 기소를 하면. 기소하면 소송이 시작돼. 자, 하지만 끊어주고, 하지만 끊어주고, 예외적으로, 우리 예외적 나오면은 별표 치고 항상 신경 써야 돼. 예외는 항상 신경 써야 돼. 출제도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국가가 나서 규율하지 않기로 정한 폭행죄, 모욕죄 등의 경우에는 소송이 진행되지 않을 수 있다. 그럼 밑줄 시작. 폭행죄, 모욕죄 밑줄 시작. 요거는 소송이 진행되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지. 근데 얘들은 어떨 때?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이런 조건이 있어. 그러면 국가가 규율하지 않기로 정한 게 바로 이런 것들이야. 자, 다음 내려가서 민사소송의 당사자니까 네모치고 민사소송, 이번 민사소송으로 넘어갔다. 자, 민사소송의 당사자는 원고와 피고로 원고 피고 밑줄 치고, 자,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한 개인이 원고가 되고 가해자로 지목된 상대방은 피고가 된다. 그래서 원고 피고라는 말, 요 단어 좀 알아줘야 돼. 피고 할 때 구는 뭐라 그랬어? 구소, 고발, 그렇지. 그래서 피자는 당할 피자야. 고소를 당했으면 피고야. 그래서 앞으로 원고할 때 원은 고소를 원한 사람이다, 신청한 사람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 이 사람은 고소를 원함, 이렇게 알아두도록 하자. 그럼 안 헷갈려. 자, 계속 해보자. 그럼 누가 가해자라고? 원고 피고 중에? 그렇지. 피고가 가해자가 되는 거지. 그렇지. 자, 계속 해보자. 가해자로 지목된 상대방은 피고가 된다. 이때 각 당사자는 모두 소송 대리인인 변호인을 쓸 수 있다. 변호인 동그라미 치고 꾸며준 말이지. 뭐라고 나와 있니? 소송을 대리해주는 사람이 바로 변호인이 되는 거지. 둘은 같은 말이니까 항상 잡아놔야 돼. 자, 민사소송의 당사자들은 자신에게 유리한 법규를 근거로 하여 자신에게 책임이 없다는 사실을 입증해야 한다. 그럼 민사소송의 당사자들은 각자 책임이 없다는 걸 입증해야 되는 거지. 자, 만약 입증해야 하는 사실을 입증하지 못하는 경우 법원은 해당 당사자에게 불리하게 판단할 수밖에 없다. 여기서 불리하게 판단, 입증을 못하는 경우에는 불리하게 판단한다는 얘기는 재판에서 이긴다, 진다. 진다. 그렇지. 패소하게 되는 거지, 패소. 민사소송은 형사소송과 달리 두 당사자가 손해와 이익을 적절하게 타협하면 바로 소송이 종결된다. 그렇구나. 요거는 평등하기만 하면 되는 거지. 그렇지. 평등하게. 손해 이익이 적절하게 타협만 하면 바로 종결이 돼. 자, 형사법과 민사법은 서로 다른 분야인 만큼 하나의 사건이더라도 그중 한 분야에서만 또는 두 분야 모두에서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즉, 한 사건이지만 둘 다 다뤄야 될 때도 있다는 얘기야. 만약 갑이, 이다음부터 예시지. 예시. 갑이 을에게 맞아 갑이 다쳤다는 하나의 사건이 있다고 가정해보자. 누가 다쳤어?
갑이 다친 사건이야. 그렇지. 갑이 다쳤다는 사건이야. 자, 가정해보자. 이때 검사가 법원에 을을 상해죄라는 법규로 처벌해달라는 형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다시 검사 나왔지. 검사가 나왔으면 이건 무슨 소송? 형사소송이 되는 거야. 이럴 수도 있고. 다음에 갑이 을에게 치료비와 위자료를 청구하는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다. 그렇지. 둘 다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야. 하지만 하나의 사건이라 하더라도 똑같은 결론이 도출되지 않을 수 있다. 소송마다 입증해야 하는 사실관계가 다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입증의 정도도 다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요거는 앞에서 비꾼 거 놓고 하지만 앞에서 하나의 사건이라 똑같은 결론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 결론이 다를 수도 있다는 얘기야. 사실관계도 다르고 모두 다르다. 입증의 정도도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가 다를 수 있다. 자, 밑으로서 형사소송 네모치고 형사소송은 법관으로 하여금 합리적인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의 강한 입증을 요구한다. 강한 입증 밑줄 치자. 강한 입증. 앞에 꾸며주는 말 보니까 법관으로 하고 여기서 법관이라 하면 누겠니? 판사가 되겠지. 판사한테 합리적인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의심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강한 입증을 요구한다. 즉 증거가 기소 내용이 진실하다고 확신하게 하는 증명력이 부족하다면, 다시 증명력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입증이 된 거야, 안 된 거야? 안 된 거지, 그렇지? 입증이 좀 부족하면 피고인에게 유죄 의심이 간다 하더라도 피고인의 이익으로 판단한다. 우리 피고인은 고소를 당한 사람이었잖아. 고소를 증명력이 부족하다면 밑줄 치고 증명이 덜 된 거지. 피고인의 이익으로 판단했다는 얘기는 피고인이 이겼다, 졌다? 이겼다. 그렇지. 피고인이 승소한다는 얘기지. 그렇지. 자, 이는 무죄 추정의 원칙, 즉 형사소송법 제275조의 2에서 일단 무죄 추정의 원칙 동그라미 치고 무죄로 추정한다는 원칙이지. 무죄로 추정한다는 원칙. 자, 그래서 피고인은 유죄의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는 무죄로 추정한다라는 법규를 근거로 하기 때문이다. 즉, 증명이 안 될 때까지는 무조건 무죄다. 따라서 형사소송에서는 100을 기준으로 형사 유죄 입증 정도가 50일이라면 유죄가 될 수 없다. 10사람의 범인을 놓친 한이 있더라도 한 사람의 죄 없는 자를 벌해서는 안 된다.
중요한 건 이거지. 죄 없는 사람을 벌해서는 안 된다. 라는 법원은 이를 뒷받침한다. 그래서 흉악한 범죄를 범한 혐의로 중형을 선고받은 피고인이 상급심에서 무죄를 선고받기도 하는데 그런 일 있지? 그치. 자, 그런데 여기에서 무죄는 반드시 피고인의 결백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무죄라고 해가지고 결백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얘기야. 죄가 있을 수도 있다. 하지만 입증이 완벽하게는 안 됐다. 그렇지. 반면, 끊어주고, 반면 민사소송에서는, 민사소송 내붙이고, 자, 민사소송에서는 통상인이라면 의심을 품지 않을 정도의 입증을 요구한다. 그럼 통상인이라면 의심을 품지 않을 정도의 입증이니까 이건 강한 입증이야, 약한 입증이야? 이건 약한 입증이라는 거지, 그렇지? 이건 약한 입증을 요구한다. 자, 이는 어떤 사실이 있었다는 점을 인정할 수 있는 개연성을 증명하는 정도로 해석된다. 다시, 개연성만 증명하면 되는 거지. 그럴 수도 있다. 자, 결국 법원은 원고와 피고의 증거를 바탕으로 신뢰할 만한 증거를 누가 더 많이 제시하는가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근데 증거가 더 많이 제시되면 그 사람이 이기는 거야. 만일 원고와 피고의 입증 정도가 51대 49라면 51에 해당되는 원고의 손을 들어주게 된다. 시험지 없어? 일단 보자. 윗글에서 사용된 설명 방식 절차하는 것은, 자, 1번부터 보자. 자, 용어의 개념을 설명하여 내용에 대한 이해를 돕고 있다. 개념 나와 있니? 나와 있어. 뭐가 나와 있니? 각종 정의들이 나와 있지. 원고가 뭐고 피고가 뭐고 그렇지 나와 있지. 자, 개념 나와 있고, 그다음에 규범을 인용했다. 어떤 규범이 나와 있어? 특정 원칙, 어떤 원칙이 있었는데? 무죄 추정의 원칙 내용 나와 있었지. 그렇지. 그래서 이것도 적절할 것이고, 다음에 3번 문제 상황을 가정하여 서로 다른 분야에 적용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아까 전에 뭐 맞은 일이 있었지. 갑이 맞은 사건이 있었어. 그래서 적용하는 것도 맞고, 다음에 예외적 조건을 제시하여 원칙과 다른 경우를 소개하고 있다. 우리의 예외는 항상 출제 요소라고 그랬었는데 예외적인 내용도 있었니? 어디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까 폭행죄, 모욕죄 이런 것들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은 이럴 때는 소송이 진행되지 않을 수 있다 하고 예외적으로 그렇지. 출제 요소니까 신경 써야 돼, 이런 것들은.
자, 그래서 요것도 적절하고. 다음에 5번. 서로 다른 견해를 절충하여 현실적인 대책을 제시하고 있다. 절충이라면 두 개를 적절하게 섞어놓는 게 절충이야. 대부분 절충하는 내용들이 잘 안 나오기도 하고 여기도 없지. 그치? 답은 5번이 답 되겠다. 다음 35번. 윗글을 이해한 내용인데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clears throat> 형사법이야. 형벌을 가함으로써 사회 질서가 유지되도록 하고자 한다. 형벌 가하지? 동그라미. 그 다음 2번. 민사법이야. 당사자들이 타협했어. 그러면 수평적 균형관계가 회복된 것으로 간주한다. 그렇지. 우리 타협하면 재판이 종료되는 거잖아. 그리고 민사에서 재판 종료는 수평관계를 회복하는 걸 목적으로 하지. 다음 3번. 형사소송이야. 검사에 기소하면 시작되는 거 맞니? 그렇지. 자, 이렇게 시작이 되며 피해자가 변호인을 통하여 소송의 당사자로 참여. 피해자가 나오니 여기는? 형사법 피해자는 안 나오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없어. 그렇지. 답은 3번. 그렇지. 피해자가 변호인 막 나오고 이런 것들은 우리 민사법에 있는 얘기잖아. 그렇지. 나머지 4번, 5번도 내용 읽어보자. 형사소송의 최종 선고형에는, 형사소송이지. 최고 선고형에는 범죄의 종류 외에도 피고인의 상황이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피고인의 상황에 따라서도 여러 가지를 고려해 재판을 내리니까. 다음은 5번. 민사소송이야. 특정한 사실이 있었을 개연성 증명하면 되니. 그렇지. 그리고 요걸 많이 제출하는 당사자가 유리한 거? 맞지, 그렇지. 증거를 많이 제출하면 되겠다. 자, 다음 36번. 기억의 의미를 추론한 것은 가장 적절한 것은 이러는데, 기억 부분 보면은, 아, 위에 있구나, 여기. 10사람의 범위를 놓친 한이 있더라도 한 사람의 죄 없는 자를 버려서는 안 된다. 말 그대로지. 죄 없는 사람을 버려서는 안 된다. 즉, 죄가 확정이 되기 전까지는 무죄를 추정하는 내용이에요. 그렇지. 요거는 뭐 답 찾는 게 크게 어렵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렇지. 몇 번? 그렇지. 5번. 범죄 사실이 확실하게 입증되지 않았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벌을 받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처벌받아 개인의 기본권이 침해된 경우를 방지하기 위한 거. 적절하고 답은 5번 이렇게 바로 되겠지.
자, 다음 문제 넘어가서 37번 요거 기역과 니은은 동일한 사건을 바탕으로 제기된 소송이다. 위크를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할 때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랬어. 우리 지금 이런 문제들 보면은 이제 지금 항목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잖아. 그치? 둘 다 읽을 필요가 없어. 한 개 보고 관련 선지 보고 다음 거 보고 마무리하고 이렇게. 즉 기역 보고 기역 관련된 거 먼저 해결하라는 얘기야. 자, 읽어보자. 기역. 운전 중이던 A는 도로에 쓰러져 있던 B를 밟고 지나갔는데 이를 인지하지 못하였다. 알아차리지 못한 거지. 그럴 수가 있나? 음주운전이 아닌 <laughs> 자, 어쨌든 검사는 A가 주의 의무를 위반하는 과실을 범해 B를 밟았다고 판단했어. A가 잘못이 있다고 보는 거지. 그래서 A를 기소했다. 재판이 시작됐겠네. 하지만 구조가 복잡하여 도로 환경이 열악했던 점 등을 고려하면 주의 의무 위반으로 인해 사고가 났음을 인정하기 어렵다며 무죄가 선고되어 확정되었다. 무죄가 됐네. 어떤 이유 때문에? 구조가 복잡하여 도로 환경이 열악했다. 그래서 무죄다. 이렇게 결과 나왔어. 자, 그러면 기억과 관련해가지고 먼저 쭉 들어가자. 1번. 기억은 피고인의 범죄 사실을 규명하여 처벌하기 위한 소송에 해당된다. 그런 소송 맞아? 그렇지. 처벌을 하기 위한 소송이니까 형사야, 민사야? 형사소송에 해당되는 거 맞니? 검사니까. 검사니까 형사소송 맞지, 그렇지. 그래서 요거는 맞다. 기역은 동그라미. 왜? 형사소송이니까. 처벌을 위한 소송은 형사소송이지. 다음에 2번 기역에서 A의 주의 의무 위반 여부 이걸 판단할 때 입증해야 하는 사실관계가 동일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이건 그렇지. 그렇지. 형사 민사는 다르니까. 다음에 3번 기역에서는 A의 유죄를 입증할 만한 증거의 증명력이 부족했던 것으로 볼 수 있다. 증명력이 충분하면 완벽하면 100이면은 유죄가 되겠지. 근데 증명력이 부족하면은 무죄 선고가 나오겠지. 그렇지. 그래서 이것도 적절한 게 되겠지. 그렇지. 증명력이 부족하면 무죄 처리되니까. 다음 4번. 기역에서는 도로에 쓰러져 있던 B의 과실이 크다는 것이 피고인에게 유리하게 작용했다라고 했는데 지금 우리 기역 보면 B의 과실이 있었니? 전혀 없지. 왜 무죄로 받았어?
어, 도로 구조가 복잡하여 도로 환경이 열악했다. 이게 이제 무죄와 관련된 이제 근거가 됐잖아. 그치? 그래서 비어가 실크다는 내용은 전혀 없고, 그럼 답은 4번 이러면 되는 거지. 문제 크게 어렵지 않지? 그치? 이 문제 많이들 또 틀렸었는데, 사실 이렇게 한꺼번에 보면은, 기역, 니은을 한꺼번에 보다 보면은 이게 내용이 꼬인단 말이야. 하나씩 보는 게 문제 풀기 편해. 자, 됐고, 마지막 38번에 A에서 이어 바꿔 쓰기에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일단 A를 보면은 상이하다, 뭔 뜻이라고? 어, 서로 다르다. 상이하다. 다음 B는 고려하다, 이런 것들을 이제 신경 써서 생각해 보는 거지. 그치. 그치. 자, 그러면 1번 보면 상이하다니까 서로 다르다 바로 맞고, 다음에 고려하니까 따져보는 것도 가능하겠지. 그치. 이것도 동그라미. 다음에 C. 손해와 이걸 적절하게 타면 적절하게 잘 맞게 이런 거지. 어, 적절하다. 근데 여기 보면 견주다 이러면 돼, 안 돼? 견주도 안 되지, 그치? 답은 3번 이렇게 되겠다. 다 했어. 오케이.